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10월 26일 새벽 예배 우리 하나님께 허락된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0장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210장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의 워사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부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장 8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64쪽 사무엘하 2장 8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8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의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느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사무엘하 2장 8절부터 11절 말씀은 사울 왕의 죽음 후에 다윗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되기까지 그 과도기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 후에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가 나이가 40세이며 성경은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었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죽음 후에 이스라엘은 두 왕이 등극하게 되는 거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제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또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 한 지파의 왕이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 이후에 이스라엘을 이끌 두 번째 왕으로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나타나는 현실은 무엇이냐면 사울의 죽음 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고 다윗은 그냥 작은 한 지파 유다의 왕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다윗에게는 그가 지금 보내고 있는 시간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큰 혼돈과 또 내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 또 내가 무엇을 바라봐야 될지, 어찌 보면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시간처럼 보여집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음은 분명한 것인데 지금 이스보셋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어지고, 그러나 자기 자신은 유다 족속의 작은 왕에 불과한 그 모습. 물론 이스보셋이 왕위에 등극한 지 이제 두 해 만에 그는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어질 때까지, 성경에서는 그 시간을 이야기할 때에 다윗이 30세의 왕위에 올라 40년을 다스리게 되는데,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린 그 기간 동안 7년 6개월이라는 그 시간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으셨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그런데 지금 다윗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의 세계 속에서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전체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작은 유다 족속의 왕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이 왕위에 등극하게 되어 그가 왕으로서 치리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었다라는 그 약속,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그것이 정말로 다윗에게는 어떠한 의미였고 또 그 시간을 보내는 동안 다윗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7년 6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를 다스리는 동안 성경은 다윗이 그가 기름 부음을 받았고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라는 그러한 믿음과 신뢰가 그에게 없었다면 아마 다윗은 7년 6개월이라는 시간을 어찌 보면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고통의 시간이요, 어찌 보면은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어야 될까라는 근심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7년 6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어찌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 것이죠. 7년 6개월이라는 시간을 지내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으셨다라는 그 약속을 다윗은 그 7년 6개월 동안 잃어버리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고자 했다면, 사람이 그것을 이루고자 했다면 다윗은 뭔가 무력을 동원해서 또는 다른 어떠한 방법으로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오르게 되겠죠. 그러나 다윗에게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4절에서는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이 아니라 이제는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지는데, 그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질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모이게 됩니다. 거기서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우리의 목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의 왕이 되게 해달라고 그들이 다윗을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들이 세우게 됩니다. 그 전까지 그들의 왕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스보셋이었겠죠. 분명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뜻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모습을 그들이 알고 있다면 또 그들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그들이 계속하여 살아나가는 그 상황 속에서 어느 순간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는지 그들의 말하는 것 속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 모습은 다윗의 꾀나 사람의 방법이나 어떠한 사람의 곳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분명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 가운데에 다윗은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은 7년 6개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실의 세계는 유다 족속 한 지파, 한 작은 족속의 왕에 불과했지만 그가 가지고 있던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그러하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다릴 수가 있었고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다윗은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 유다 족속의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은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분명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가 그 자리에서 어떤 믿음을 소유하고 있느냐, 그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약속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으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쫓아갈 수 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모세에게는 40년의 광야의 시간이 있었고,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모습을 보며 그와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가졌던 그 믿음 그대로, 하나님의 그 약속 그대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직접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일들을 그들은 경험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그 약속이 흐려지거나 그 약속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남았었다라는 것이고, 그들은 그 약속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그들은 믿음으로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7년 6개월을 헤브론에서 유다를 다스리면서 그에게 잊혀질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그것을 다윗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다윗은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다윗은 인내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그 다윗의 모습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그 약속을 신뢰하며 그 약속 가운데에 머무를 수 있는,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겨 승리할 수 있는 그 복된 자리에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이 다 믿음으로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역사의 자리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믿음의 자리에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이 서 있어서 그 기쁨과 은혜가 바로 여러분들의 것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사 하나님의 약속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 가운데 우리를 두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그 약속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믿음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다윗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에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희들이 믿음으로 소원할 때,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일하는 천군과 천사가 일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놀라운 뜻과 역사하심이 이루어지는 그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의 성전 건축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그 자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크신 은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그 역사하심이 그 자리 가운데에 놀라운 은혜의 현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을 건져내 주시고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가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그 자리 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한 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의 말씀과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의 복된 역사와 은혜가 거룩한 백성들의 복된 날, 거룩한 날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